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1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비유, 그것은 곧 이 땅에 만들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시작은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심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심어질 때에 놀랍게 열매들이 나타나는데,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귀하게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들로 말씀을 뿌렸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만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라지도 이제 악한 이에 의하여서 이 밭이라고 하는 세상 속에 이 악한 이가 사탄이 우리 주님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사람들 사이에 이 악한 이의 아들들도 심어놓아서 같이 자라게 하는 일들이 있어 늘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국의 자녀들이 시험에 드는 일들도 있다는, 그것을 우리 주님은 주의 마음으로 인하여서 제거하지 않으신다. 왜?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칠까 하여서 심한 상처가 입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들을 내버려 두는 일들까지 있게 되므로 이 세상 끝날까지 이 세상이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는 곳에는 가라지와 같은 이들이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완전히 제거한다는 것 그 자체도 그러면 이것은 교만한 것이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 세상은 반드시 악이 끝까지 존재하는 모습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내가 완전히 없앨 수 있어, 내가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것도 교만한 것이에요. 근데 그 가라지의 모습이 왜 뽑히지 않을까요? 내 속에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내 자신 속에도 그 가라지의 모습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뽑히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와, 악을 완전히 숙청을 하고 완전히 뽑아낼 수 있어 라고 하면 자기 자신을 제거해 버려야 되거든요. 그럼 자기 자신이 제거된다는 건 주님이 만들어 놓은 그 영혼의 구원의 분량도 제거해버리는, 이건 어리석은 일들이 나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늘 천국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겸손해야 하는 것이에요. 최근에 그 남포교회 박영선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분이 한국교회 목회자들한테 늘 존경받는 인물 가운데 늘 3 안에 세 사람 가운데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분이 은퇴하신 이후에도 목회자들이 그 교회에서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설교를 했으면 좋겠어요. 설교를 잘 하셔요. 그런데 문제가 이분이 최근에 이제 그 당회에다가 자기 아들 목사님 개척을 하는데 많은 돈을 요구했는가 봐요. 당회에서는 부결을 시켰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밖으로 이 소식이 흘러나온 거예요. 부결이 됐으면 이제 소리가 안 나오면 좋은데 그 이야기가 어떻게 또 밖으로 언론에, 온 언론에 이것이 쫙 뿌려졌어요. 이게 이제 일반 언론에도 이게 이제 방송을 타고 나왔거든요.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또 이제 살펴봐. 이게 그냥 단순히 전언으로만 나온 건가, 사실적으로 나온 건가? 이게 사실로 나왔네. 아우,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에요. 이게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 이게 싹싹 제거가 돼버린. 아, 이게 그렇게 훌륭하신 분도 결국은 노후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분이 굉장한 이게 달변가이세요. 그러면서 자기 삶 속에서도 이런 것들이 있어 잘 정리를 하신 분이었는데 노년에 무슨 생각이었는지 많은 돈을 요구해서 자기 자녀에게 개척을 시켜주라고 하는 쪽으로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참 이게 사람 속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가라지적 요소가 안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참 이게 뽑아낸다는 것이 어려워요. 욕심을, 탐욕을 뽑아낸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근데 그런 요소 그분만 가지고 있겠어요? 우리 속에도 이러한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시험이 드는, 다른 사람 때문에 시험이 드는, 내 자신 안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드는 요소, 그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그것을 감당해야 될 그릇이 되면 시험이 안 들어요. 근데 그릇이 안 돼버리는, 안 만들어져 있는 그 부분이 너무 연성화되어 가지고 누가 쑥 밀면 이게 타격감이 너무 크게 와. 두껍지가 않으니까, 얇다 보니까 진동이 커가지고 스스로 시험에 드는 경우들이 많이. 근데 이것이 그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 신앙의 그릇 가운데 어떤 부분에서는 너무 연성화되어 있어요. 다른 부분은 다 강한데 마귀가 그 연성화된 부분을 가만히 내버려 두어요. 툭툭 건들지. 훈련 안 된 부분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쑥 건드려요. 그 부분을 쑥 건드려요. 시험에 들어가고 더 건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우리가 잘 살펴야 돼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머리에는 뭘 써야 돼요? 구원의 투구. 가슴에는요, 의의 흉배. 허리에는요, 진리의 띠. 그리고 발에는 평안의 신발. 손에는 성령의 검, 믿음의 방패. 요거 다 가져야 돼요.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고 발부터 머리끝까지 다 그렇게 해서 우리 주님이 이것을 정리를 딱 해주면서 뭐라고 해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음으로 인하여서 완성이 되는 거야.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죠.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모습들이 손과 발과 머리와 가슴과 허리에 항상 머물러 있는 이런 강함의 모습이 있어요. 가라지적 요소들이 어떤 방식으로 표현될지 몰라요. 주변의 사람을 통하여서도 나올 수도 있지만 내 자신 안에서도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겨자씨 비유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겨자씨는 참 작은 씨예요.
그런데 심어지면 매우 큰 나무가 됩니다. 겨자씨는 씨앗 가운데 가장 작은 씨앗은 아니에요. 가장 작은 씨앗을 비유할 때에 사용되는 씨앗입니다. 그리고 겨자씨가 심어질 때에 자라는 그 나무는 큰 나무가 되지만 가장 큰 나무가 되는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그만큼 작은 씨앗으로서 심겨졌을 때에 그만큼 자라는 또 나무는 없어요. 그래서 매우 작은 것이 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었을 때에 표현되는 것이 바로 겨자씨 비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 생명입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생명. 겨자씨 비유를 묵상할 때에 생각하시는 것이 뭐냐면 생명. 근데 이렇게 작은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데 이 손 위에다 올려놓으면 이렇게 잘 보이지도 않아요. 노인들의 눈으로 보면 잘 보이지도 않아요. 눈 좋은 사람만 1.5, 2.0 되신 분들만 이렇게 봤을 때 보이는 게 겨자씨란 말이에요. 이것이 땅에 떨어지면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도 몰라요. 이 속에 생명이 있다고 생각될 수도 없어요. 그런데 겨자씨가 밭에 그리고 심겨졌을 때에 놀랍도록 그곳에서 큰 나무가 자라고 와서 새들이 깃들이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겨자씨 비유. 뭘 말씀해 주세요? 생명의 힘이 이만큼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이렇게 큰 나무가 와서 심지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그것의 효력을 맛보고 그 영향 속에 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의 사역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었어요. 근데 이 사역이 여러분 아무리 예수님이 능력이다 한들 갈릴리에서의 사역이에요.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이 아니란 말이에요. 가면 갈수록 우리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깊숙이 들어가 가지고 큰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크기와 하나님 나라의 그 영향력을 미쳤으면 참 좋았을 것을, 대부분의 사역을 우리 주님은 갈릴리라고 하는 곳. 갈릴리는 어떤 곳이라고 했어요? 그늘이 있고 사망의 땅이고 흑암의 땅이에요. 어두워요. 그리고 죽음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지 않는 것과 같은 이방과 같은 땅이에요.
아니, 그런 곳에서 우리 주님 계속 머물러 있으면서 사역을 하니까 세례 요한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라고 가르쳐줘. 자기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 네가 세례를 베풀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내리면 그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라. 예수님께 세례를 자기가 베풀었어요. 명령했다. 그때 성령이 임했어요. 그리고 소리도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리스도가 너무 분명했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생각하는 거하고 너무 달라. 계속해서 갈릴리에 머물러 있어요. 너무 작은 자의 모습으로, 그리고 작은 자들에게 계속해서 복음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작은 자들. 그래서 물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하는지, 정말 당신이 그리스도 맞습니까? 이렇게 묻지요. 근데 우리 주님 뭐라고? 야, 지금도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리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라. 작은 일들이, 작은 겨자씨가 심겨지고 있다고 말해 주어라. 요한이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못 이해할까요? 이해 못해요. 왜? 생명의 능력을 모르는 거예요. 생명의 그 능력이 그 작은 것에서 비롯된다는 사실들을 알지를 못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예수 복음을 증거하게 돼요. 이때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죠? 야, 저 사람들 나사렛 사람 아니냐? 나사렛에서 고기 잡은 사람들 아니냐? 금세 태가 나지요. 모양새가 이게 물빛에 얼굴이 걸리고 그리고 몸으로 하는 일들을 보니 저게 바닷가에서 바닷사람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저 몸의 형태를 가질 수가 없어요. 누가 보아도 갈릴리 사람이야. 누가 보아도 촌사람들이. 저 사람들에 의하여서 무슨 일이 일어나겠다고. 그런데 참 놀랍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만들어진 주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도저히 저 사람들에 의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질까 생각을 했던 바울도 예수의 사람이 되고 결국은 세상 한가운데에서 폭탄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증인으로서 폭발적인 그 능력의 그 권능의 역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일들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들이 모두 무엇이었을까요? 매우 작은, 야, 이런 것 가지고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져서 누구에게까지 그 복음이 증거되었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저 갈릴 땅에서 외쳐졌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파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능력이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보이지도 않는 생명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만큼 컸어요. 겨자씨는요, 땅 속에 심기어지면요, 보이지도 않아요. 여러분들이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복음이 뿌려진 다음에 요게 마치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과연 열매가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요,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지를 않아요. 그것은 주님의 말씀이 무엇이고 권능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겨자씨와도 같은 거예요. 매우 작은 거예요. 뿌려지면 안 보여요. 그리고 반드시 뿌려져야 돼요. 뿌려지면 안 보이지만 반드시 뿌려져야 돼요. 어느 순간엔가 그 씨앗이 터져 나온다니까요. 강원도에, 경상북도에 크게 산불이 났잖아요. 3월 25일에. 그리고 9월, 10월에 드론 촬영을 했는데 80%의 산이 복원이 되고 있는 모습으로, 그래서 내년쯤이면 완전 복원이 되는 형태로 이것을 볼 수 있겠다. 근데 놀라운 게 뭐예요? 그 산들이 이제까지 사람이 심어놓았던 나무는 안 나타나고 타져 없어져 가지고 옛날 본인들이 그 산에서 자라났던 이 수목들이 그 땅 속에서 자라나기 시작한 거예요. 침엽수가 아니라 활엽수들이 불에 잘 타지 않는 활엽수들을 막 산에서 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수종들도 나오는 거예요. 열기에 의하여서 그 싹이 자극을 받아가지고 땅속에서 이렇게 땅을 밀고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산이 새롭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자연세계는요, 스스로 그 불에 잘 타지 않는 나무들로 자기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습으로 세워지는 역사. 네. 겨자씨 비유의 특징은요, 심겨지면요, 자동이에요. 이것이 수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자동으로 이것이 생명이라고 하는 역사가 옆에서 옆으로 누군가가 그것에 대하여서 싹을 틔우기 위해서 칼로 긁어낼 필요가 없어요. 심겨 놓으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으로 자랄 수 있게 만들어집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요, 내가 그것을 싹 틔우고 내가 그것을 온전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욕심 버리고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면 그 복음 자체가 능력이 되어서 놀랍도록 그 복음의 능력의 힘이 사람들을 살리고 사람들을 주의 사람 되게 하는 권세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심겨져야 돼요. 반드시 심겨져야 돼요. 그리고 뿌리가 내려야 돼요. 뿌리가 없는 것은요, 자랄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될까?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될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근거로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우리가 증거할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 근거하여서 복음을 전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던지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씨앗이, 반드시 이 복음의 씨앗이 귀하게 귀하게 심겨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랄 줄로 믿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역사가 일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에 뭐가 필요할까? 믿음이 필요해요. 반드시 반드시 뿌려지되 근거 있는 곳에 뿌려, 믿음에 근거하여서 뿌려져야 돼요. 우리가 2026년도에 가져야 될 마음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 믿음의 마음입니다. 야, 믿음대로 되는구나. 믿음이 없으면 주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지를 않아요. 여러분들의 심령 안에 강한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믿음으로 하면 돼. 믿음으로 하면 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주의 능력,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면 주의 나라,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주님의 놀라운 그 꿈이 열매가 맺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래요. 2026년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놀랍게 겨자씨의 그 비유의 능력이 여러분의 믿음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너무 작은데도 불구하고 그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 새들이 깃들일 만큼 크게 그 나무가 자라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사역, 여러분들의 가정에서의 모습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직장에서의 모습들, 이것이 겨자씨의 그 생명의 능력들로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